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입니다. 아유, 여기 오니까 참 좋네요. 산자락 옆에 딱 물고 있고, 원래 여러분들 동네에 가면은 이렇게 나지막한 동산 있지 않습니까? 그 동산 제일 정상 쪽이에요. 그래갖고 요쪽 마을도 있고 요쪽 마을도 있고 이런데 제일 정상 부분에 위치하고 있어서 산자락을 뒤로 하고 앞쪽을 내려다 본다면요, 내려다보는 view가 참 좋아요. 예, 그 다음에 뭐 도심지하고 그렇게 멀지도 않고 관광지인 경주하고도 그렇게 멀지도 않고, 여기서는 뭐 활천 아이씨, 예, 경부고속도로 활천 아이씨에서 바로 탈 수도 있고, 뭐 언양 읍내에서 생활권리를 한다고 하면은 언양에서도 바로 뭐 교통편의도 좋고, 울산 시내까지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길 잘 물고 있는 토지를 안내하기 위해서 와 있어요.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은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리고 이제 요새 또 예, 한동안 얘기해 놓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또 이제 구독 또 누르라고 또 누르고 이러는데, 구독은 저를 처음 보는 날 한 번만 딱 누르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구독 눌러주세요 해도 누르지 마시고요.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음, 촬영하는데 더욱 많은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궁금한 거 뭐 이렇게 댓글로도 남겨주시면요, 제가 수시로 확인해서 댓글도 꼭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네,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서면 전읍리, 지목 전, 임야 이렇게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면적이 여러분들 딱 좋아하는 삼백십육 평입니다. 예, 전하고 임 중에서 전이 조금 더 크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마을에서 제일 위쪽 부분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야가 제일 위는 아니고 야가 제일 위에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 이제 요쪽 편으로 올라오는 길 쪽으로 해서 마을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경부고속도로 쭉 올라가고 국도도 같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내려가면 이렇게 마을이 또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산자락을 딱 물고 있고, 길은 여기에 되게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넓게 되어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오 미터 정도는 예, 길하고 일직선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여러분들 보강토 공사가 되어 있어요. 자, 안쪽으로 한번 싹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렇게 갖고 이렇게 돼갖고 여기에 임야, 이게는 예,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전으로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자, 이쪽으로 농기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을 남겨놓고 농사를 지으셨어요. 벼농사를 지었습니다. 그 이면대도 그냥 농사를 이렇게 짓고 있네요. 자, 이렇게 들어가 봅니다. 전기는 여기 이렇게 돼, 설치되어 있으니까 내가 필요하면 전기는 여러분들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쪽 마을하고 요쪽 마을하고 이렇게 경계되면서 수도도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체류형 쉼터 생각하신다? 예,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탁 들어오면 아늑해요. 볕도 하루 종일 들어옵니다. 네, 멀리 자동차 지나다니는 소리는 나요. 고속도로 옆쪽이기 때문에 웅 이렇게 크게 들리지는 않지만 나요. 지금 지나가고 있는 오토바이 여러분들 올라오고 있는데 오토바이 소리입니다. 그래도 여기 대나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막아주니까 또 나쁘지는 않고 괜찮네요.
자, 안에까지 들어와서 앞쪽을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다 뒤에서 이쪽 마을이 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시원하게 밑으로 마을 내려다 보이죠? 어이구, 까치 있는 거 봐라. 요거 축사인데 지금 소를 안 키우는 것 같습니다. 창고용으로 쓰고 있네요. 축사라고 되어 있는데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자, 경계는 요렇게 표시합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 이게 두 필지라는 거. 이렇게 돼 있고, 음, 이렇게. 잘 보셨죠? 네. 괜찮아요, 여러분들. 지금 뭐 요거 구입하신다면 요 길 따라 요거 그대로 이렇게 활용하셔가지고 요 안쪽에다 체류형 쉼터 지으면 딱 좋을 것 같겠어요. 밖에 내려다 보이는 view도 좋고 위치도 좋고, 여기 현재는 여기는 농사를 안 지어가지고, 예, 이렇게 농로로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요 부분을 그냥 이렇게 들어오는 임도처럼 쓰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늑하죠, 땅이. 예. 오니까 뭐 저는 이런 걸 믿지는 않지만 오니까 참 땅이 보니까 편안하네요. 그냥 이 주변이 이렇게 조용하고 다들 마을이 형성이 돼서 그런지, 예, 들어오니까 편안합니다. 제가 이러고 오늘 방방 뛰지 않고 오늘 여기서 촬영하면서 편안하게 이렇게 조용하게 얘기를 드리죠. 예, 편안하네요. <laughs> 구독돌이 차가 저기 있잖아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들어와줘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쪽으로, 예, 들어와집니다. 길도 잘 물고 있고 기반 시설도 가능하고, 예, 평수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주 크지 않은 딱 맞는 요런 땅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또 한 군데에 여러분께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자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